오늘은 면접을 보러 갑니다. 면접을 보러 가야 돼서 나름 단정하게 입어봤는데 이 슬랙스, 검은색 슬랙스를 얼마 만에 입어보는지 모르겠네요. 결혼식 갈 때 입고 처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슬랙스를 착용을 했고요. 위에는 어나더 오피스의 이름 뭐더라? 어쨌든 이 반팔 셔츠를 착용했습니다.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단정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착용을 했고 이렇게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입고서 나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왔으니까 몇 개 입어보러 들어왔습니다. 오, 딱 좋아하는 실루엣, 딱 좋아하는 실루엣이네. 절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신기하다 되게. 포켓 두 개, 뒤에도 이렇게 절개가 있습니다. 되게 독특해서 예쁜 것 같고 핏 자체가 일단 좋아하는 핏이라 여기 또 이렇게 스트링으로 줄여서 연출도 할 수가 있네요. 사고 싶네. 여름은 그만 사기로 했는데. 애프터프레이 티셔츠는 처음 입어보는데 무난하게 예쁘네요. 색깔도 약간 크림색이고. 하, 근데 여름 옷은 그만 사기로 했으니까 붙으면 살까?
갔다 와.
갔다 왔잖아.
또 갔다 와.
에이, 뭘 또 가?
맛있겠다. 나 나온 건데? 내가 오늘 고생했으니 날 부려먹으렴. 근데 내가 닭발도 살 생각으로 나왔어.
닭발 먹어봐.
근데 진짜 진짜 맛있어. 어렵다.
그래.
멋진 몸매
이거 맞지?
빨간 옷을 입고.
어, 이거 맞.
Don't, do not worry. Be happy.
<laughs>
귀여워.
비가 오면 청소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화창하네요. 아, 진짜 더워 죽겠다 진짜. 아, 진짜로. 음. 아, 배가 안 차냐. 아, 요즘 식빵 먹을 때 진짜 요쯤만 먹는데 와, 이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요즘 살이 빠지고 있어서 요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역시나 또 놀러 나가려고 이렇게 옷을 입어봤고요. 이제 진짜 입을 옷도 바닥이 나는 것 같네요. 요새 너무 반팔 셔츠만 입는 것 같아서 티셔츠를 입어봤고, 이거는 주황옴므 제품입니다. 차콜색으로 착용을 했고요. 바지는 이것도 몇 달 전에 산 건데 <laughs> 이제야 처음 입네요. 브랜디드, 브랜디드의 라이트 그레이 진을 착용을 했습니다. 가방은 큰 거 들까 하다가 역시 여름에는 좀 작은 게 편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덥지도 않고. 그래서 요거를 또 들어줬고, 또 오늘도 이렇게 입고서 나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찾아갔지?
어디인데? 아, 여기구나.
야.
이거 이름이 뭔데?
마늘.
이름이 마늘이야?
이거 집어먹는 게 아니라 넣어 먹는 건가?
<laughs> 거기다 놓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, 뭐 먹기 나름이지 뭐. 아, 이거 너무 맛있겠다. 그치?
그러니까 오랜만에 왔네.
이거 완전 짭조름하니 맛있는 거 알지? 아니, 여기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추가?
그래.
이렇게 보는 수밖에 없어. 일단 이렇게 보, 보면은요. 우리 소파에 못 앉아봐서 좀 아쉽다.
한번 앉아봐.
아니야?
가자.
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세요.
아, 멋있다.
사람이 너무 많다.
진짜 커.
음. 뒤에 봐봐.
야! 영.
근데 디자인이 예쁘지 않아? 괜찮은 것 같아.
의 기술이 이렇게나?
음.
진짜 신기하다.
뒤에 이거를 끼면은, 그러니까 이걸 갈아 낄 수 있어. 요거를 갈아 끼면은 이게 앞으로 자동으로 나온대.
어, 오, 신기하다. 그럼 이거 해보면 안 돼?
해봐봐. 모니터가 잘 안 나가나 봐? 이런 거, 이거만 놔두네?
여기는 그런 게 주력 모델이 아닌가 봐.
그런가 봐. 엘지 한번 가볼까? 근데 좀 보안에 취약할 것 같아.
그런,
너무 이렇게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잖아.
그런가?
어.
아니다, 아니다.
아, 이게 이 인분이 아닌 것 같은데. 뼈가 얼마 없는데.
비가 또 올래나? 아휴, 힘들어. 아, 덥다. 더워. 아주 오랜만에 치킨을 시켜봤습니다. 여기 청년 기본소득 들어온 지가 좀 됐는데 그거를 까먹고 있다가 지금 발견해가지고 오랜만에 시켜봤습니다.
하는 겁니다. 아무 일도 없이. 아무 어흥 따라와.
지원 또 지원.